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첨단소재 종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향후 며칠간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종목 우리가 단순히 반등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지금 기술력과 정책 수혜 세력의 타점까지 조건이 좀 맞아떨어지는 시점도 다가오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한국첨단소재는 이전부터 좀 언급을 많이 드렸었는데, 자, 그때도 이제 양자 컴퓨터 이슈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나왔고 단기 눌림 때 또 추천을 드려가지고 역대급 수익을 기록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나 과거는 과거고 이제 현재를 바라봐야 되는 시점. 그러나 제가 강조드리죠. 세계 최초의 타이틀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보상을 받을 수밖에 없다. 자, 한국첨단소재 결국에는 양자 컴퓨터 이슈 그리고 이 엔비디아에 납품한 이 이력 때문에 주목을 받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를 좀 따져봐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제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좀 여러 가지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물대들을 좀 체크를 먼저 해보면, 자, 이런 구간에서 강력한 매물 구간들이 다 존재를 이제 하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런 구간들을 다 포인트를 잡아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 가장 체크를 해야 되는 포인트가 어느 구간인지 일단은 견적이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까지 다 체크를 해보면서 지금 가격대를 살펴보시면 결국 중요한 분기점이 지금 이 구간, 저 여기 보시는 4,500원 구간이라고 지금 판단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지점에서 꽤나 의미 있는 반등 포인트가 잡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지금 바닥을 잡고 들어올릴 수 있는 흐름으로 지금 만들어주고 있다. 그럼 여기서 지금 수급들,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게 눈에 좀 보이실 거예요. 외국인들이 최근 들어서 급격하게 매집을 들어오고 있고 6월 중순부터 최근에 매집이 꽤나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이 양자 컴퓨터가 지금 뜨고 있는 이유, 결국에는 최근에 신성 델타테크 이 LK99 상온 초전도체, 여러분들 과거에 굉장히 뜨거웠던 주식이죠. 이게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얼마 전 특허 등록이 완료됐죠. 이게 왜 한국첨단 소재와 관련이 있냐? 결국 양자 컴퓨터에 상용하는 이 상온 초전도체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지닙니다. 양자 컴퓨터의 이 큐비트는, 자, 지금까지는 이 절대영도라고 하는 절대영도, 그러니까 우리 온도로 치면 영하 273도 되는 온도에서만 이 초전도가 작동을 하는데, 상온 초전도체가 개발이 되고 나서 이거에 대한 상용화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이런 것들이 결국 중장기 수혜로 양자 컴퓨터, 특히 한국첨단 소재에 크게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적인 분석도 중요하지만 모멘텀적인 부분, 재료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명확하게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10%를 먹는 게 사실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거든요. 우리가 400% 수익을 한번 먹는 것보다 10% 수익을 15번 정도 먹는 게 훨씬 더 수익이 크고 유리한 그런 구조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복잡한 기술 분석이 아니고 제가 이렇게 드리는 타점에서만 눌림 공략만 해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결코 이것이 운이 아니죠. 데이터와 기술 분석, 정보의 선점, 예측 가능한 수익의 구조화를 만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정권이 바뀌게 되면서 주식시장에서도 큰 변화가 불고 있고 그 변화에서 다양한 테마와 섹터들이 반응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먹거리가 굉장히 많이 널려 있다는 거예요. 최근에 뭐 증권주, 스테이블 코인 해가지고 뭐 코인 관련주, 그리고 로봇, AI 이런 것들 엄청나게 올라가죠. 그리고 2차전지도 지금 바닥 찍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경기순환주도 이제 올라올 거예요. 그런 종목들 계속 10%씩 계속 돌아가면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거를 딱 15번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원금의 5배의 수익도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종목 정보 받아볼 수 있고요. 제가 매일매일 추천을 드리고 있는 이런 종목들, 제가 어떤 식으로 그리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전략들도 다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제가 신호 드리는 대로 이런 매매 전략만 따라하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이제 눌림목 반등 나오면 10% 그냥 먹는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제가 계속해서 수익을 내어드리고 있는데 지금 솔트룩스, 두산 로보틱스 연달아서 수익 내드렸죠. 그리고 어제 이 종목 시메스, 자, 시메스까지 수익 달성 완성시켜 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종목도 나갈 거예요. 자, 후발 종목 궁금하신 분들 지금 제 전화번호도 아닙니다. 전화번호 남겨달라고 하지도 않아요. 자, 지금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 자, 여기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저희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 자, 이거 누르시면은 오늘 추천주 내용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입니다. 기회장이에요. 어느덧 코스피는 3000을 다시 돌파했습니다. 정말로 둘도 없을 상승장이 지금 펼쳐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기회 반드시 잡아가야겠죠. 여러분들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보이시죠? 원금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딱 10% 수익을 17번만 반복하면 자산이 5배가 늘어난 500만원이 됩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매일 10% 수익을 노릴 수 있는 타점, 실제로 수익이 나는 전략, 그 핵심을 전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뉴스를 보는 눈만 바뀌어도 계좌 수익은 달라진다. 윤석열 정부가 막을 내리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대선 전후로 정말 많은 공약 정책, 이런 방향성들이 쏟아졌고 이걸 그냥 정치 뉴스로만 보셨다면 기회를 절대 못 잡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다릅니다. 시장은 이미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주식은 미리 움직여요. 이재명 대통령 입에서 나오는 공약 한 줄에 벌써 주가가 반응하고 있는 종목들이 확실하게 눈에 띄고 있습니다. 부자들은요, 이런 타이밍을 절대 놓치지 않아요. 누가 대통령이 되든 어떤 정책이 발표되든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책의 수혜를 받는 종목은 뭘까? 정부가 푸는 돈은 방향이 어디로 갈까? 지금 눌려있는 종목 중에 날아갈 종목은 뭘까? 그냥 뉴스를 보는 사람들과 뉴스에서 수익 포인트를 보는 사람의 차이, 이게 바로 자산 격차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대표적인 대선 테마주 몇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특정 후보와 연관된 종목들을 추천드렸을 때 매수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브리핑 드렸던 대로 시나리오가 맞아떨어졌고 정확히 수익으로 연결이 됐었습니다. 자, 이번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이제는 정책주의 랠리가 시작될 거예요. 이미 시장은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얼마 전 에너지 공약 뉴스 하나에 관련된 재생에너지 주식들이 하루 만에 수십 퍼센트 급등, 교육 개편 정책 뉴스가 뜨자마자 AI 교육주들이 직행했습니다. 시장은 정책을 선반영하는 게 아니라 선매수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향후 1, 2년을 먼저 대비하는 선취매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를 놓치면 급등주를 남들이 익절할 때 뒤늦게 진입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향후 1, 2년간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될 섹터가 바로 차기 정부의 정책주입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지난 대선 시즌 정책주 시그널을 캐치해서 몇 배씩 수익을 냈어요. 이제는 정책 키워드로 기회가 열린다라는 겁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는 사람이 하반기 주식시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정책과 연결된 수급, 차트 구조 지금 모두 포착이 끝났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난 2022년 대선 윤석열 정부로 정권이 교체되고 원자력, 방산 관련 종목들이 지금 몇 배씩 상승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부를 쌓기 위해선 여러분들도 도전을 해야 되고 많지 않은 기회를 잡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지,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은 어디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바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클릭해 보십시오. 텔레그램 정보방 제가 링크 남겨놨습니다. 남들처럼 전화번호 남기라는 말 안 합니다. 그냥 자유롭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매일 업데이트 드리는 핵심 히든 종목 가장 먼저 확인하시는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정책 뉴스는 누구나 보지만 그 뉴스로 수익을 내는 건 극소수의 투자자 뿐입니다. 우리가 그 소수가 될 겁니다. 지금 움직이는 분이 하반기 주식시장의 주인공이 될 거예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한 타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